구의 발전을 위해 노력한 유공자를 발굴해 수여하는 이천이십이 년 마포구 자치협력 분야 표창 수여식이 진행됐습니다. 십사 일 마포구청 대회의실에서 환경상 및 에너지 유공 표창 수여식이 개최됐습니다. 청년들을 위한 공간인 마포 청년나루 본관이 합정동에 문을 열었습니다. 지난 십삼 일에는 개관식이 개최됐습니다. 마포구 여성단체 연합회가 관내 어려운 이웃을 위한 사랑의 쌀 전달식을 진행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오일 마포투데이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은 예년에 비해 더 다사다난했죠. 이런 어려움 속에서도 마포의 발전을 위해 힘쓴 유공자분들이 있습니다. 마포구는 이 감사를 표현하기 위해 자치협력 분야 표창 수여식을 진행했는데요. 이 영광의 현장을 자세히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삼 일 마포구청 중강당에서 이천이십이 년 자치협력 분야 표창 수여식이 진행됐습니다. 표창은 박강수 마포구청장이 직접 수여했습니다. 먼저 구정 발전을 위해 봉사하는 개인 및 단체를 위한 모범구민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단체 부문 보훈회관 운영협의회, 개인 부문 김봉선님, 한인희님 등 총 여섯 명이 수상했습니다. 다음은 적십자 회비 모금 유공 부문으로 오연심님 등 세 명은 시장상, 이숙자님 등 두 명은 구청장상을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마을 발전을 위해 노력한 주민자치부문입니다. 각 동장 추천으로 총 스물여섯 명이 수상했습니다. 마포구는 지역사회를 위해 노력한 유공자분들의 헌신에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희망찬 이천이십삼 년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기울일 것입니다. 마포구는 이천십 년부터 매년 맑은 환경 조성에 기여한 구민을 격려하고자 환경상을 수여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까지 총 백십이 명에게 시상했는데요. 올해도 환경상 및 에너지 유공 표창 수여식이 개최됐습니다. 현장을 소개합니다.
지난 십사 일 마포구청 대회의실에서 환경상 및 에너지 유공 표창 수여식이 개최됐습니다. 수여식은 자연환경 보전 및 맑은 환경 조성에 공헌하고 에너지 나눔 실천 등에 기여한 구민 및 단체를 선발해 표창함으로써 탄소 중립 생활 실천에 기여하고자 마련됐습니다. 수상자는 총 열다섯 명으로 환경상에 주영량 외 다섯 명, 에너지 관리 유공 표창에 손영일 외 열 명이 상을 받았습니다. 마포구는 앞으로도 살기 좋은 녹색 도시로 발전해 나갈 수 있는 문화가 계속해서 조성될 수 있도록 힘쓸 전망입니다.
마포구에서 운영하는 마포 청년나루는 청년들이 자유롭게 공부와 모임을 할 수 있도록 조성된 공간인데요. 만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 청년이라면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난 십삼 일에는 합정동에 위치한 마포 청년나루 본관이 개관식을 열었습니다. 많은 청년들에게 꼭 필요한 장소가 되길 바랍니다. 자세한 내용 전해드립니다.
지난 십삼 일 합정에 위치한 마포 청년나루 본관 개관식이 열렸습니다. 마포 청년나루는 서울시 광역 일자리 카페 및 마포구 청년 전용 공간으로 만 십구 세에서 삼십구 세 청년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날 개관식에는 박강수 마포구청장과 시구의원, 법인 관계자 및 지역 청년 등 총 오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마포 청년나루에서는 공간 대여와 각종 청년 상담 사업, 창업 지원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청년들에게 도움이 되는 공간으로 활용될 수 있도록 시민들의 질서 있는 이용을 바랍니다.
마포구의 아름다운 나눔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번엔 쌀인데요. 마포구 여성단체연합회가 다량의 백미를 후원해 어려운 이웃을 도왔습니다. 마음이 모여 전달된 쌀인 만큼 많은 분들이 이번 겨울만큼은 더 풍족하고 따뜻하게 보낼 수 있길 기대합니다. 지난 십삼 일 마포구의회 회의실에서 마포구 여성단체 연합회의 사랑의 쌀 전달식이 개최됐습니다. 이날 자리에는 마포구청장, 여성단체 연합회 회장 및 회원, 각 단체 회장, 저소득 소외계층 등이 참석했습니다. 전달식은 먼저 내빈 소개 및 행사에 대한 축하를 전했고 이후 백미 십 킬로그램 백사십이 포를 전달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후원된 쌀은 독거노인, 저소득 주민, 장애인 등 관내 소외계층에게 전달됩니다. 한편 마포구 여성단체연합회는 매년 십이월 겨울을 맞이해 어려운 이웃에게 쌀을 후원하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반세기 만에 인류가 다시 달에 발을 내딛기 위한 첫 단계가 마무리됐습니다. 달 궤도에 도착한 무인우주선 오리온이 임무를 마치고 지구로 돌아왔는데요. 우주비행사를 본떠 만든 마네킹을 태우고 지구를 떠난 지 이십오 일 만에 돌아왔습니다. 아쉽게도 오십 년 전 인류가 달에 착륙해 남긴 흔적을 발견하지는 못했지만 달 표면 백삼십 킬로미터 상공까지 접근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우주비행사가 직접 달 착륙을 시도합니다. 달이 이웃 동네가 되는 그날이 기다려지는 것 같습니다. 마포투데이는 마포구청 인터넷 방송국 누리집과 유튜브 그리고 마포뉴스 앱을 통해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마포투데이는 여기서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